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한미반도체고요. 한미반도체가 오랜만에 구 퍼센트의 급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저쪽 미국에서 제이피모건이 한미반도체에 십오만 원 간다라는 리포트를 냈어요. 그러면서 오늘 아침부터 수급이 들어와주면서 엄청난 수급과 함께 지금 장마감을 삼십 분 앞두고 구 퍼센트의 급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의 흐름이 어떨지 그리고 오늘 나온 소식들 같이 한번 보도록 할 테니까요. 우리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반도체가 오늘 나온 소식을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피모건이 한미반도체 십오만 원 간다, 삼 년간 티씨 본더를 독주할 수밖에 없다라는 리포트를 냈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에 동시 공급하는 유일한 업체다라고 소개를 했어요. 내용을 좀 보시면, 자, 한미반도체의 목표 주가를 십오만 원으로 제시를 했고요. 이천이십육 년에 주당순이익 포워드 이피에스를 당겨와서 반영한 수치라고 합니다. 자, 지금 한미반도체가 고점 대비 주가가 사십칠 퍼센트나 하락을 했지만 에이치비엠 생산 능력 확장 수혜를 고려했을 때 매력도가 높기 때문에 이와 같이 판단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에이치비엠용 티씨 본더의 시장 성장과 함께 한미반도체의 연평균 주당순이익 성장률은 무려 육십삼 퍼센트, 일 년에 육십삼 퍼센트씩 성장하는 거예요. 거기다가 제이피모건이 언급하기를 최근 하이닉스나 마이크론에 티씨 본더를 공급하려는 여러 기업이 있었지만 일 년 이상의 시도 끝에 수주에 실패해 진입장벽이 높은 것으로 파악이 됐다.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원래 한미반도체 것만 쓰다가 최근에 에이에스엠피티나 뭐 한화비전 이런 데랑 계약을 따냈다곤 하지만 여전히 이 점유율은 한미반도체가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한미반도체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무려 삼 년 동안 에스케이 하이닉스 마이크론을 대상으로 점유율 구십 퍼센트 이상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드디어 제이피모건에서 반도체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 증권사 리포트가 항상 맞는다고 할 순 없지만 제이피모건이 우리나라 반도체는 기가 막히게 맞춰요. 우리 코로나 시절 때 삼성전자 막 십만 전자 간다, 이십만 간다 하면서 엄청 올랐을 때 있잖아요. 그때 유일하게 삼성전자의 하락을 맞춘 게 제이피모건이었습니다. 아직도 기억나요. 그 리포트 제목이 Winter is coming 이래갖고 어 이제 겨울이 온다 이러면서 반도체 부정론을 썼는데 그때 당시에 모두가 열광했지만 제이피모건만 정확히 맞췄던 기억이 나는데 이번에는 한미반도체 십오만 원 십오만 원 어디냐? 여기까지 간다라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그어볼게요. 십오만 원이면 여기까지 간다. 요렇게 지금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럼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정말 십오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냐? 지금 보시면은 매집봉이 섰습니다. 여러분 매집봉 제가 뭐라 그랬죠? 매집봉 또 찾아볼까요? 여기 있네요. 이 매집봉이라는 거는 바닥을 잡았을 때 거래량이 터지면서 세력이 유의미하게 양봉을 띄우는 곳이 매집봉이에요. 보통 이런 매집봉이 나오고 나선 주가가 상승이 나옵니다. 그런데 지금 매집봉이 섰어요. 이게 왜 매집봉이냐? 자, 여러분 십만 원에 딱 그어보면은 여기가 바닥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왜? 여기에 지금 걸려있고 여기도 걸려있고 지금 여기도 걸려있어요. 여기도 걸려있죠. 여기가 지금 지지선과 저항선이 걸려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곳이 바닥이라고 볼 수 있는데 바닥에서 지금 거래량 터지면서 매집봉이 섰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뭐예요? 주가가 여기서부터 상승 추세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십오만 원까지 갈 수 있냐? 그거는 지켜봐야 돼요. 하지만 완전한 상승 추세로 돌아서는 어, 매집봉이 섰다는 것만은 확실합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 지금 외국인의 수급이 미친 듯이 들어와가지고 제가, 제가 봤을 때는 당분간 그 수급의 힘으로 주가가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저는 십삼만 원까지는 올라간다고 봅니다. 십삼만 원에 지금 전고점이 걸려있기 때문에 십삼만 원까지는 올라갈 수 있고, 어, 여기서 수급만 받쳐준다면 십오만 원 그리고 그 이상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보여요. 우리나라 반도체가 지금 꿈틀꿈틀하고 있거든요. 유리기판은 먼저 가고 있고 그 다음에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라던가 이런 쪽에서 지금 반도체 수급이 나쁜 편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에이치비엠도 갈 때가 됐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 항상 미리 잡아놓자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에이치비엠 쉬어간다고 제가 반도체 쳐다보지 말라고 했나요? 아니죠. 그동안 유리기판, 유리기판 쪽으로 잡아드렸습니다. 보시면은 필옵틱스 이월 육일 날 삼만 사천삼백 원에 잡아드렸는데 필옵틱스 같은 경우는 오늘도 급등이 나오면서 오만 이천 원까지 올라왔어요. 그리고 켐트로닉스, 켐트로닉스도 잡아드렸어요. 이만 삼천삼백 원. 켐트로닉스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네, 이만 칠천 원까지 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씨엔지하이테크 얘도 만 이천육백 원에 유리기판 잡아드렸는데 씨엔지하이테크 같은 경우도 지금 만 칠천 원까지 다 급등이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미리미리 잡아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그걸 도와주는 게 어디예요? 바로 우리 정보방, 공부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는 타점을 잡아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영상 보는 시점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정확하게 잡아드릴 수 없어서 실시간으로 대응하고 타점 잡아드리려고 만든 게 우리 정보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꼭 들어와 계셔야 됩니다. 제가 각종 종목들 타점부터 시장의 흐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구독자도 지금 만 사천 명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 들어와서 정보 받아가고 계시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우리 정보방 들어오고 싶다 하시면 오른쪽에 번호 적어놨습니다. 오른쪽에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팔, 문자 메시지에 숫자 팔만 적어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문자 하나 보내고 들어오시면 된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 하지 않습니다. 괜히 이런 데다가 문자 보내면은 자꾸 전화하고 그런다. 저희는 절대 전화 안 해요. 들어오시는 방법은 댓글에도 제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요즘에 보면은 이런 텔레그램 방, 정보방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정보방을 조작해서 사기를 치는 그런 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선별을 하셔야 되는데, 자, 우리 정보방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드래그가 됩니다. 드래그가 되고 있고, 그리고 또 나중에 글자를 수정하면은 여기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돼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레인보우 로보틱즈로 고쳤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여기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걸 보고 잘 선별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절대 이런 거 조작하지 않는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정보방에서는 단순히 종목 추천만 나가는 게 아니라요. 관련 뉴스라던가 시장 소식들, 관련된 자료 꼼꼼하게 올려드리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료들, 공부할 수 있는 소식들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정보방만 잘 활용하셔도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이 수익 내는 투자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많이들 들어와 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